네, 안녕하세요. 저는 뉴송 프렌즈를 섬기고 있는 윤희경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새벽 경건의 말씀은 사무엘상 13장입니다. 8절에서 14절 말씀을 함께 찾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은 사울이 정한 기한대로 이레 동안을 기다렸으나 사무엘이 길갈로 오지 아니하매 백성이 사울에게 흩어지는지라. 사울이 이르되 번제와 화목제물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여 번제를 드렸더니 번제 드리기를 마치자 사무엘이 온지라. 사울이 나가 맞으며 문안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행하신 것이 무엇이냐 하니 사울이 이르되 백성은 내게서 흩어지고 당신은 정한 날에 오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들은 믹마스에 모여 있음을 내가 보았으므로 이에 내가 이르기를 블레셋 사람들이 나를 치러 길갈로 내려오겠거늘 내가 여호와께 은혜를 간구하지 못하였다 하고 부득이하여 번제를 드렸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리하였더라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을 것이늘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하고. 사무엘상 13장의 이야기는 사울의 불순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울은 이스라엘에서 3,000명을 뽑고 그중 2,000명은 사울과 함께 있었고 나머지 1,000명은 그의 아들 요나단과 함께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백성은 돌려보냈습니다. 요나단이 게바에 있는 블레셋의 진을 공격해서 이에 사울도 블레셋과의 전쟁을 대비해 나팔을 불게 하여 이스라엘 사람들을 모으고 블레셋 사람들도 이스라엘 사람과 싸우기 위해 모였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에게는 전차 3만 대와 말을 타는 군인 6천 명이 있었고 군인들은 마치 바닷가의 모래처럼 많았습니다. 이처럼 블레셋이 많이 나온 것을 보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두려워 떨며 숨고 도망갔습니다. 사울은 길갈에서 번제 드릴 사무엘을 7일 동안 기다렸는데 약속한 날에 오지 않자 번제물과 화목제물을 가져오라 하여 사울 자신이 번제를 드렸습니다. 사울이 번제를 드린 후 도착한 사무엘은 사울을 향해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았다며 그의 나라가 길지 못하리라는 말을 하고 베냐민 땅 기브아로 가버렸습니다. 사무엘이 떠나고 사울과 요나단과 함께 이스라엘 백성의 수는 600명가량이 남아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은 게바에, 블레셋은 믹마스에 진을 쳤습니다. 블레셋의 많은 군인들은 이스라엘을 공격하기 위해 세 무리로 나누어 세 방향으로 출발했으나 이스라엘 군인들은 칼과 창도 없었으며 오직 사울과 요나단만이 칼과 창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저는 앞에 함께 읽었던 8절에서 14절 대해 묵상해 보았습니다. 사울은 사무엘이 올 때까지 기다리지 못하고 조급한 마음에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게 됩니다. 뒤늦게 도착한 사무엘은 사울에게 하나님께 불순종하였다며 그를 책망하였지만 사울은 11절, 12절 말씀에서 군인들은 하나씩 떠나가고 당신은 오지 않았습니다. 또 블레셋 사람들은 믹마스에 모여 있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갈길로 와서 나를 공격할 것인데 나는 아직 여호와의 허락을 받지 못하였습니다라며 자신의 어리석은 행동에 대한 잘못도 깨닫지 못하고 변명을 늘어놓았습니다. 사무엘이 긴박한 상황에서 늦게 도착한 것도 사실이지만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는 사울이 왕이라 해도 하면 안 되는 행동이며 그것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불순종과 교만의 죄임을 사무엘은 지적하고 책망하게 된 것입니다. 이 일로 인해 사울의 나라는 길지 못하게 되었고 여호와께서는 다른 지도자를 준비하셨다고 하게 되었습니다. 사울은 사무엘이 떠난 후에도 자신의 교만과 불순종함에 회개 없이 얼마 남지 않은 600여 명의 이스라엘 군인의 수를 헤아리는 모습을 보입니다. 전쟁의 승패는 우리 눈에 보이는 세상적인 수치인 블레셋과 이스라엘 군인 수가 아니라 하나님만이 그 일을 주권을 가지고 계심을 믿어야 함을 깨달았습니다. 사울의 불순종의 모습을 보며 저도 저의 모습을 뒤돌아보게 되었습니다. 나의 답답한 상황에서 하나님께 진정한 기도도 구해보지 않고 바로 자판기에 동전을 넣어 내가 원하는 음료수를 꺼내 마시며 갈증을 해소하고 싶은 마치 형식적인 제사를 통해 내 뜻을 구하고자 하는 불순종의 죄를 짓게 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하는 어리석은 판단은 불순종으로 이어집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하나님의 때와 시간이 있는데 내 앞에 상황만 보고 급하게 내 뜻대로 내린 결정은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나 후회하는 일들이 생겨나게 만듭니다. 만약 사울이 그 상황에서 무릎을 꿇고 간절히 기도했다면 하나님은 사울에게 담대한 마음을 주셔서 두려움에서 벗어나 사무엘을 기다려 불순종의 죄를 짓지 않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실제 사무엘이 도착한 시간 또한 바로 사울이 번제를 드린 바로 후였다고 했으니 말입니다.
방학이 시작되고 저희 큰아이는 타주에 있을 큰 시합을 위해 매일 시합 연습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이제 하이 스쿨에 가야 할 아이가 너무 운동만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어 염려하던 중 지인에게 걸려온 전화에서 그 집 아이는 방학 중 매일 학원에 가서 4시간씩 수업을 듣고 있다는 것입니다. 걱정이 밀려들었습니다. 아니, 저런 아이도 있는데 우리 아이는 학교 가서 잘 따라가지 못하면 어떡하지? 우리 아이도 뭘 해야 하는 게 아닐까? 갑자기 불안이 마음에 도둑처럼 들어와 제 마음을 모두 가져가 버렸습니다. 아이 훈련이 끝나고 집에 돌아오는 중 아이에게 폭풍 잔소리를 시작했습니다. 이제 고등학생이 되는데 미래 계획은 있는 거냐? 사실 저도 그 나이엔 아무 생각이 없었는데 이제 막 중학교를 졸업한 아이에게 너무 큰 기대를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었지만 저는 다른 아이들과 비교하니 불안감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미래의 계획에 대한 저의 질문에 아이의 대답은 저의 뒤통수를 하나님이 세게 치시는 것 같았습니다. 엄마, 하나님이 내 로드를 make해 주실 거야. 그래, 하지만 하나님은 네가 액팅할 때 help해 주실 거야 라며 에둘러 대답하고 잠시 생각을 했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정말 신실한 딸의 대답에 놀랐고 나는 무엇을 불안해하고 있었나, 무엇을 계획할지라도 그 길을 이끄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는 말씀이 생각나고 불안했던 마음이 믿음으로 이끌어 주셨습니다. 우리 아이는 노력하는 성실한 아이인데도 불구하고 세상적인 것들과 비교하며 소중한 우리 아이를 부족하다고 생각하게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사울이 부족하여 불안한 마음에 번제를 드린 것처럼 제가 행동한 게 아닌가 싶었습니다. 사무엘 같은 우리 아이의 대답에 다행히도 저는 정신이 번쩍 들었지만 때때로 세상의 수치를 보고 불안한 마음이 들 때마다 하나님의 그 계획 안에 있는 믿음을 믿고 의지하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보여주신 수많은 기적을 보고도 금방 그 믿음과 은혜를 잊어버릴 때가 많습니다. 내 삶에 크고 작은 결단을 내려야 하는 상황에 눈앞에 보이는 세상적인 수치를 따지다 그만 두려움에 믿음을 잃고 돌이킬 수 없는 실수를 하는 어리석음을 피해야 함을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고 우리가 고난에 빠지더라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는 믿음의 자녀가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